오늘 2026년 1월 10일에 신의 악단 영화를 봤습니다. 일주일 전 채널 돌리다 잠깐 본 뉴스에 영화 감독이 나왔는데 본인이 탈북자 감독으로 북한 관련 영화를 만들었다고 스치듯 흘려들었지요. 그래서 응원 차원에서 영화 보러 가야겠다고 했지요. 오늘 영화를 보니 탈북자 감독님은 아니셨어요. 김영혁 감독님이신데 저는 이분 처음 알았습니다. 감독님들 잘 모르거든요. 전에 아빠는 딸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대요. 아빠와 딸이랑 몸이 바뀌어 겪는 에피소드를 통해 감동이 있는 영화라군요. 오늘 신의 악단 보고 아빠는 딸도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탈북자 스토리의 영화니까 봐야 될 것 같아서 큰 기대감 없이 극장에 갔어요. 어떤 내용인지만 살짝 알고 거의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제 눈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앞에 어떤 어르신이 앉으셨는데 핸드폰을 자꾸 환하게 키셔서 방해가 될 수도 있었지만 아랑곳하지 않았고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몰입했습니다. 탈북자 스토리 영화라고만 알고 갔는데 웬걸 너무 재밌는 거예요. 실화를 바탕으로 픽션을 가미한 영화입니다. 약간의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대북 제재로 북한에 달러가 못 들어가는데 NGO 단체에서 달러를 주겠다는 거예요. 아주 많이요. 그런데 조건이 있었죠. 교회를 두 개 짓고 부흥회를 열라는 거예요. 부흥회 날에 NGO에서 직접 참관하여 보고 달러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죠. 북한은 이 달러를 받기 위해서 가짜 교회를 짓고 가짜 찬양단을 만들어 부흥회 날까지 맹연습에 들어갑니다. 이 맹연습을 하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와 심경의 변화를 그린 영화입니다. 줄거리는 꽤나 단순하고 자극적인 것은 없으나 영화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영화에서의 CCM 찬양은 무척이나 멋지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찬양이 이렇게 많이 나온 영화는 처음 봅니다. 그런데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영화 대부분을 몽골에서 찍었다는데요. 하얗게 눈 덮인 끝없는 들판에서 부르는 주 예수 나의 산 소망은 이 찬양이 이렇게 감동적인 줄 몰랐다라는 고백이 절로 나옵니다. 영화는 웃음과 재미도 많았고 큰 감동이 전해질 때는 눈물도 나왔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영화 첫 장면의 자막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1990년대에 평양에 칠골교회를 짓고 평양 봉수교회도 지었대요. 가짜 교회니까 평상시에는 문 닫고 있다가 외국인 관광객이나 시찰단이 참관할 때는 평소에 연습시켜 놓은 사람들이 나와서 목사님처럼 설교하고 또 누구는 대표기도하고 가짜 찬양단이 찬양하는 식이었죠. 북한에는 종교의 자유가 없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죄목이 큰 것이 조국을 배신하고 탈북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평양에 있는 교회는 세트장 곧 선전용이지요. 우리에게 친근한 배우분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2025년도에 킹 오브 킹스도 감명 깊게 봤는데 저는 이 영화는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영화 보러 갔다가 큰 감명을 받아서 이렇게 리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이야기 영화 신의 악단 꼭 추천드립니다. 기독교이신 분들께 강추하고요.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에게도 강추합니다. 아름다운 노래와 어우러진 뮤지컬 같은 영화. 코믹한 요소 속에 정말 진한 감동의 물결과 몽골의 눈 덮인 끝없는 들판 등 저는 그런 몽골의 모습은 처음 봅니다. 항상 드넓은 모래 사막 같은 거나 초록 들판만 보았지 몽골의 눈 덮인 멋진 풍경은 처음 보았지요. 너무 황홀할 정도로 멋졌습니다. 음악과 아름다운 겨울 풍경이 있는 영화. 신의 악단. 대원들 모두가 압록강을 넘어 탈북을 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 보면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자유를 누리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영화 보고 나서 하루가 행복했습니다. 좋은 영화 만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영화들이 앞으로도 많이 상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에서 감사하며 행복한 삶 사세요. 남과 비교하면 한도 끝도 없고 내 삶만 불행해집니다. 주어진 삶에서 감사할 것을 많이 찾으시고 힘들 때 북한의 동포들을 생각하십시오. 그들의 힘겨운 삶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지요. 다시 힘을 내는 겁니다. 내가 힘을 내야 주변도 도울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할 것들을 찾으시고 느끼고 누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